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수능특강 십사 강 삼 번인데 올 것이었습니다. 어렵습니다. 십사 강 삼 번이랑 사 번이 굉장히 어려워요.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해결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어렵다라고 해서 절대 포기하시거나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지문이 이해가 안 가신다라면 선생님에게 반드시 질문을 한 다음에 반드시 꼼꼼하게 해결을 하신 후에 이 본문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어느 부분이 이해가 안 간 상태에서 반복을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알겠죠? 반드시 꼼꼼하게 보시기를 권장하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recycling이라고 나왔는데, 자, recycling이라고 하면 이제 그 재활용이죠. 자, 이 재활용이라고 하는 것이요, means 의미합니다. 자, 뭐를 의미하면 recovery and reproducing이에요. 자, 뭐냐면, 자, 여기서 recovery라고 하는 뜻이 원래 회복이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지만 이 맥락상에서는 회수라고 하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회수. 알지? 물건을 이제 회수하는 거. 자, 그래서 회수를 의미하고, 자, 그리고 reproducing이라고 하면은 뭐 재가공, 재가공하다라는 말도 맞지만 여기서는 재생 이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자, 회수를 해서 재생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뭐에 대한 거냐면 of waste material for use in a new product. 뭡니까? 아, 새로운 상품의 사용을 위해서, 그지? 새로운 상품의 사용을 위해서 그 waste material이라고 하면 폐기물이지, 그지? 이 폐기물을 재생시키고 회수하고 뭐 요런 거를 이제 의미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일단 재활용에 대한 글인데 이 정도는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조금만 더 가볼게요. 자, 그래서 자, recycled waste 뭡니까? 이 재활용이 된 폐기물이죠. 그죠? 자, 재활용이 되었던 그런 이제 폐기물은요. 자, can be substituted for. 자, 이거 초록색 형광펜 칠게요. 자, 일단 칠판을 조금만 보고 얘들아, 요거 두 가지는 꼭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 자, 뭐냐면, 자, 우리 reproduce, 아, replace. 자, replace라는 뜻이랑 우리 substitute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봐봐. replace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A 그리고 with B 이렇게 나와. 알겠지? Replace A with B인데, 자, 뜻이 뭐냐면 A를 자, B를 가지고니까 B로 대체하다. 자, A를 B로 대체하다고 substitute라고 하는 뜻은 자, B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for가 나오고 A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봐봐. substitute는 뜻이 뭐냐면 B로 A를 대체하다. 그러니까 뜻이 비슷한 것 같지만 반대야.
알겠지? 그럼 봐봐. B로 A를 대체하는 거니까 B가 이 자리에 들어가고 A가 이렇게 착 날아가는 거잖아. 근데 substitute for네 A가 아 B가 A 자리에 들어가고 얘 뒤에 있는 친구가 날아가는 거거든. 오케이? 그러면 지금 이 문장에서 be substituted for라고 해서 수동태로 바뀌었는데 수동태로 바꾸면 B가 앞으로 튀어나가겠죠. 맞아요? 그럼 be 어, substitute substituted for A. 자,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얘를 해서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B는 대체된다. A를 위해서 대체된다. 즉 B는 A로 대체된다. A가 날아가는 겁니다. 이해가요? 가볼게요. 자, 그럼 봐봐. 재활용이 된 폐기물이 대체를 해. 뭐를요? Raw material, 원료를 대체해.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raw material이라고 하면 이제 원료 이런 뜻입니다. 원료. 아, 원료를 대체한다 이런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원료를 대체하니까 자, 콤마 reducing 뭡니까? 그리고 나서 줄입니다 라고 해서 어, 분사 구문이네. 그래서 그리고 뭐 한다? reducing 줄입니다. 자, 뭐를 줄이냐면은 자, the quantities of waste for disposal. 그죠? 자, 뭐를 줄입니까? 아, 처리를 하기 위한, 그지? 폐기물 처리해야 되잖아요. 그 폐기물 처리를 위한 폐기물의 양을 감소시켜준다. 당연한 얘기죠. 왜냐면 원료를 줄이니까요. 자, 뭐뿐만이 아니라요. 자, as well as potential pollution of air, water, and land. 그죠? Resulting from the mineral extraction and waste disposal. 자, 여기부터 이제 만만치가 않은데, 자, 봐봐. 음. 자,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보자. 자, 우리 재활용이 된 폐기물. 자, 재활용이 된 폐기물이, 그지? 재활용 폐기물의 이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원료를 대체한다라고 했었잖아. 그지? 원료를 대체한다라고 했으니까 자, 얘의 이점이 뭐냐면 원료 대체지. 맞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원료를 대체하면서 폐기물 처리도 줄여준대. 맞아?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이해했을 때 봐봐. As well as 뭐뿐만이 아니라 as well as potential pollution of air, water and land land. 그지? 여기까지 봐봐. 그러면 어이구. 자, 가능한 오염을 줄여주지. 뭐에 대한? 공기오염, 물오염, 땅오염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쓰레기의 양도 줄여준다라고 했잖아. 근데 resulting from 이라고 하면은 자, 앞에서 이 ing는 앞에 있는 이 친구를 꾸며주는 거거든. 아, 이 친구가 아니라 어, pollution 예. 그러면 resulting from이 뭐뭐로부터 나오는.
이런 뜻이거든. 그럼 resulting from mineral extraction 뭡니까? 원료 추출이지. 그지? 원료 추출이니까 뭐였어요? 아, 원료를 대체하니까 원료 추출을 조금 감소시킬 수 있고, 그지? 그리고 waste disposal, 아, 쓰레기 처리, 아, 이런 거에서 나오네. 그러한 공기오염, 물오염, 땅오염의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쓰레기의 양도 감소시켜준다 라고 하면 이제 이해 가시죠? 두 가지를 줄여주기 때문에. 맞아요. 자, 그러면 일 번 문장이랑 이 번 문장에서는 사실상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니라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재활용의 이점, 재활용의 정의 정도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삼 번 문장에서 지금 딱 나오는 게 뭡니까? However가 딱 나왔죠. 자, 노란색 형광펜 쳐봐요. However. 자, 그러나, 그러나. 자, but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 뒤에 있겠죠. 그죠? 자, 한번 여기 뒤에를 잘 읽어보자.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야. 자, 그러나, 자, recycling, 이 재활용에 has certain limitation. 뭡니까? 어떠한 limitation, 제한을 가진다. 제한점이 있다. 자, 언제요? 자, when applied to radioactive materials. 아, 이제 나왔네요. 자, when 다음에 지금 뭐가 나왔냐면은, 자, applied to라고 하는 과거분사 피피가 딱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우리 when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과거분사 피피 나왔으니까 피피 될 때 하면 되지. 맞아? 근데 여기에서 쓰여있던 동사가 applied. 어, 뭐야 이거? 어, applied to 이렇게 나왔으니까 아, 어디 어디에 적용될 때 하시면 돼요. 알겠지? 자, 어디 어디에 적용될 때니까 자, radioactive material 뭡니까? 방사능 물질이죠. 방사능 물질에 적용이 되었을 때 어떤 한계점을 가진다. 오케이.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재활용이라고 하는 건 이런 거야 라고 일 번, 이 번 문장에서 이야기했는데 그 다음 문장에서 뭐, 뭐가 나왔어? 아, 방사능 물질. 방사능 물질을 재활용할 때 뭐가 생긴다? 문제점이 생긴다. 한계점이니까 문제점이죠. 그래서 이 문제점이 생긴다라고 했으니까 이 글의 주제는 뭐냐면은 방사능 물질을 재활용할 때의 문제점에 관한 글입니다. 알겠죠? 계속 가볼게요. 자, due to their inherent radiation, 자, radionuclides are much more difficult to recover from uh, contaminated materials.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 문제점이 뭔지 한번 보자. 자, due to, 자, 뭐 때문이냐면, 자, due to 하면 뭐뭐 때문에, 동의어는 owing to.
자, 또는 because of. 뭐뭐 때문이야, 알겠지? 그러면 자, 뭐 때문이야? 그들의 내재되어 있는, inherent 하면 내재된, 내재되어 있는 방사선 때문에, radiation 방사선. 자, 이런 방사선 때문에 자, radionuclides라고 하면은 방사성 핵종이야. 방사능 핵종. 자, 여러분, 저도 핵종이 뭔지 몰라요. 이거 핵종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걸 지금 물어보는 게 아니야. 알겠지? 그럼 봐봐. 이 방사능 핵종이라고 하는 것에 are much more difficult. 뭐다? 음, 훨씬 더. 이거, 이거 비교 강조죠? 훨씬 더 어려워요. 뭐 하기에? To recover from the contaminated material. Contaminated라고 하면은 원래 뜻이 뭐냐면 오염시키다. 봐봐. 오염시키다인데 오염이 된 거지. 피피니까 오염이 된 물질에서 회수하기. 여기서 recover 회복하다 아니야? 회수하기에 훨씬 더 어려워요. 오케이. 봐봐. 사 번 문장에서 뭐 나왔어? 문제점이 뭐냐면 안에 내재되어 있는 방사선이지. 방사선. 어, 방사선 때문에 뭐라고 했어? 회수하기가 어려워. 됐어? 이게 문제점이래. 방사선 때문에 회수하기가 어려워. 자, 그리고 희대의 오 번 문장. 이 문장 별표 쳐봐. 이거 이해를 잘해야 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이 오 번 문장에서 진짜 약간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약간 뜬금없을 수도 있는 그런 소리가 나오는데, 봐봐. 자, 그래서 방사선을 회수하기가 어렵대. 그래서 갑자기 뭐가 나오냐면 recovery, 회수라고 하는 게 자, usually presumes 뭡니까? 보통의 자, presume 가정을 합니다. 됐어요? 뭐 어려운 말로 산정하다라고 하는 건데 가정한다는 거. 봐봐. 원래 회수라고 하는 건 보통 가정을 해. 자, con, 어, concentration of species 뭡니까? 자, 여기서 species는 각주로 달아줬는데 뭐냐면은 핵종이야, 핵종. 됐어요? 그러면 핵종에 대한 concentration, 농축이지, 농축. 맞아? 핵종의 농축을 가정해. 핵종을 어떻게 농축시키냐? 자, into 자, a smaller volume. 뭡니까? 아, 훨씬 더 작은 그런 부피로 압축, 농축을 한다는 걸 가정한대. 자, 그래서 자, even though, 자, 비록 자, this 이것이, 그러니까 이 이것은 뭐냐면 앞에 있는 거 농축입니다. 이러한 농축이 may result in 초래할 수도 있어. 뭐를? More dangerous materials. 더 어떤 위험한 물질 같은 것들을 초래한다 할지라도 방사성 아 그 회복이라 아, 회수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핵종을 농축을 해서 더 작은 부피로 만드는 것을 가정해야 돼.
크, 어렵죠. 자, 이 말 왜 나왔는지 잘 생각해봐, 얘들아. 봐봐. 자, 앞에 있는 문장에서 이 방사성의 핵종 같은 것들이 회수하기가 어렵다라고 했지. 봐봐. 방사성 물질이 회수하기가 어렵대. 그래서 오 번 문장은 사실 뭐냐면은 회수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어려운 거에 대한 이유야, 이유. 이렇게 이해하면 돼. 왜냐면 자, 봐봐. 여기서 recovery라고 하는 걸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방사성 물질을 회수하는 거야. 어, 생각해봐. 우리 방사능 물질을 회수를 해야, 방사능 물질을 쏙 빼야 그 물질을 사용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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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만약에 이 물질이 있어. 내가 얘를 재활용하고 싶은데 여기에 있는 안 좋은 방사성 물질을 이 물질에서 내가 회수, 즉 빼내야 이 물질을 다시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게 어렵다고 했잖아. 그지? 그거에 대한 이유를 여기서 설명을 한다고. 알겠지? 자, 왜냐면 이 회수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무엇을 가정하냐면은 핵종을 농축해야 돼. 어떻게? 더 작은 부피로. 맞아? 더 작은 부피로 농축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방사선을 회수하기 어려운 이유야. 이 말이야, 그냥. 알겠지? 그래서 어 이거 방사선을 회수하기 어려워. 왜? 농축을 해야 되는데 이게 더 위험해질 수도 있어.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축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비용 면 측면도 있, 겠고 기술적인 제한도 있을 수도 있고 여튼 이 농축하는 게 만만치가 않대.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이야. 알겠지? 그래서 봐봐. 육 번 문장도 계속해서 가볼게. 자, the waste radionuclide, 그런 폐기물, 그러니까 방사성 핵종에 대한 폐기물이지. 그지? 이런 방사능 핵종의 폐기물, 자, recovered from contaminated material. 뭡니까? 그리고 이러한 오염이 된 물질에서 회수가 되었던 그런 핵종에 are difficult, 어려워. 그지? 뭐 하기가 어려워? To recycle. 아, 재활용하기도 어려워. 어디에서? In new devices or compounds. 뭡니까? 새로운 장치나 새로운 요, 뭐야, 구성, 재료, compound 하면 재료지. 어, 재료로, 아, 다시 재활용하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봐봐. 이거야. 방사성 회수하기 엄청 어렵지. 왜? 어, 이거 농축을 해가지고 더 작은 걸로 이렇게 빼내야 되는데, 이거 빼내봤자 뭐 하는 거야? 아, 이 방사성 물질은 빼내도 재활용하기도 힘들대.
재활용도 안 된대. 그지? 그래서 회수하기 어렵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칠 번 문장 hence 그러므로 이제 결론 잡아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므로 그러므로 자, even materials 뭡니까? 심지어 물질들인데 어떤 물질들? 자, contain 포함하고 있어. 자, large amounts of radioactive constituents. constituents라고 하면 어떤 어, 뭐 구성 요소. 아까 나왔었던 그 compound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방사능 구성 요소에 아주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물질들은, 됐어? 자, 예를 들어서 이 점 칠 점 예를 들면 자, sealed 밀봉이 되었던 그런 방사능 물질에 대한 원처럼. 방사능 원이지. 맞아? 자, 뭐로? 예를 들어서 뭐 연구나 의학이나 산업에서 사용되는 것처럼, 됐지? 사용되는 것처럼 방사능, 그러니까 밀봉이 되어 있는 그런 방사능 원 같은 것들, 즉 이런 방사능 물질 이런 것들은 자, 종종 어떻게 돼요? 자, are immobilized. immobilize라고 하면은 원래 고정시키다야. 알지? immobilize 고정시키다인데 수동태가 쓰였지? 그럼 뭐야? 아, 이런 물질들은 종종 고정이 돼. 자, 그리고 컨디션 하면 똑같은 뜻이야. 보관되는 거야. 자, 그리고 safely 안전하게 보관이 되지. 자, 그리고 나서 뭡니까? disposed 안전하게 disposed 처리가 된다. 즉 여기서 처리한다라는 건 보관한다는 거야. 자, 뭐 하는 것보다? rather than recycled. 아, 재활용하는 것보다 라는 겁니다. 봐봐. 자, 마지막 문장은 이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물질이 있어. 맞아? 이 물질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방사성 물질이 막 들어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디서 쓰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약이나 연구에서 쓰는 게 이게 방사성 물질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냥 얘들은 종종 고정이 되거나 안전하게 보관이 된대. 왜? 왜 보관이 돼? 그렇지. 얘 방사능 물질 추출하기 엄청 어려워. 농축도 해야 돼. 근데 얘 뭐야? 어차피 빼봤자 재활용도 안 돼. 그러니까 얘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런 방사성 폐기물을 한 곳에다가 안전하게 그냥 이 물질 통째로 보관을 한다는 거야. 알겠지? 음. 그래서 이 글 자체가 일단 이야기하고자 이게 지문은 끝났어. 지문은 끝났는데 얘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딱 이거지. 아, 재활용이라는 게 이런 거야. 근데 방사능 물질은 재활용이 안 돼. 알겠지? 재활용이 힘들어. 그래서 문제점이 뭐냐? 라고 했더니 방사성 물질은 회수하기가 힘든데 그 이유는 뭐야? 농축도 해야 돼. 농축해서 빼봤자 재활용도 안 돼. 맞아? 그래서 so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 물질 그냥 통째로 보관하거나 안전하게 보관해서 처리한다 라는 글이 되겠죠.
이해하시죠? 좋아요. 자, 그래서 자, 이 글의 주제는 뭐냐? 방사능 물질은 처리하기가 힘듭니다. 이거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있고요. 사실상 굉장히 고난이도예요. 알겠죠? 굉장히 고난이도인데, 자, 그래도 여러분들은 요 정도 질문 처리하실 수 있어야 어, 시험에서 일 등급 받으실 수 있겠죠? 그죠? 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 친구 이해가 안 간다면 선생님에게 질문을 해서라도 꼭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삼 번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사 번에서 뵙도록 할게요.